네, 이번에는 공기정화식물 베란다 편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3단으로 지금 공기정화 식물을 베란다에 지금 배치를 했는데요. 요즘같이 이제 공기가 미세먼지나 이런 걸로 공기가 안 좋을 때 이제 베란다에서 먼저 한번 걸러주는 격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제 윗단에 있는 게 이제 벤자민 고무나무라는 건데요. 아직 좀 묘목 수준이지만 그래도 나중에 크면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떡갈 고무나무, 요거는 이제 뱅갈 고무나무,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홍콩 야자, 요거는 전에 봤던 스킨답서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테크를 하고 있는 파. 2단에는 이제 특별히 이제 뱅갈 고무나무가 3개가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뱅갈 고무나무 잎이 엄청 커요. 이쪽에서는 잘 보이진 않는데 이쪽에서 보면 잎이 엄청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멜라니 고무나무, 멜라니 고무나무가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는 테이블 야자, 야레카 야자, 그리고 멜라니 고무나무, 금전수, 그리고 파키라까지 해서 지금 잎이 처음에 왔을 때는 나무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잎이 자랐어요. 그리고 금전수도 역시 밑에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크게 높이 자랐습니다. 근데 야레카 야자는 왔을 때와 다르게 이 세 개 중에 두 개는 이미 죽고 하나만 살아있는 상황이에요. 생각보다 생존력이 약합니다. 지금 다 한 3, 4개월 정도 지났는데 다른 것들은 이렇게 잘 자라는데 일단 야레카 야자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는 베란다 편 어떻게 했냐면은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나중에 이 중에서 제일 잘 자라는 것들을 다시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기를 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이렇게 냉장고 위쪽에도 이렇게 아이비랑 스킨답서스, 스파트필름을 비치를 해서 이 창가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먼저 정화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2차적으로 공기를 정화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